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이번 겨울빛 축제는 삼선산 수목원만의 겨울 전시 브랜드를 발굴하여 나누고 누리는 겨울 수목원 문화 확산과 비수기 이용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추진되었습니다. 수목원 내 다양한 조경 공간을 활용하여 따뜻하고 감성적인 경관 조명을 전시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보다 나은 겨울 볼거리와 포토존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수목원 입구 초입에는 크리스마스 트리와 빛 조형물을 설치해 연말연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기존 수목을 활용한 은하수 경관 조명을 설치하고 나무 사이사이에 로프 조명을 연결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 유아숲 체험원, 자생식물원, 키즈 꿈의 숲 등 전시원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다양한 빛 전시를 보며 따뜻한 겨울 정취를 즐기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수목원 야간 개장 기간은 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까지 삼십오 일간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빛축제 운영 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또한 시니어 카페 운영 시간이 열두 시부터 이십 시까지 조정하여 운영되오니 따뜻한 차와 함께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점등한 삼선산 수목원 야간 개장뿐만 아니라 면천읍성과 객사 그리고 삽교 놀이동산 등에서 야간 빛전시 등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에게 어둠에서 희망을 밝히는 빛이 되어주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위로를 주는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당진시 헌혈의 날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월요일 오전과 오후로 나눠 당진시청 현관 앞에서 헌혈이 진행되는데요. 헌혈을 통해 사랑을 실천해보세요. 당진시 공공심야약국 튼튼약국을 안내합니다. 대한약사회 시범사업으로 운영 중인 당진시 공공심야약국 튼튼약국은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운영되는데요. 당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희망 이천이십삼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 모금을 진행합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마음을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 이웃에게 따뜻한 온정을 나누는 이웃돕기 성금 모금에 동참해주세요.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겨울 독서교실을 운영합니다. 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나흘간 진행되는 겨울 독서교실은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과 김홍도, 신윤복의 그림과 같이 다양한 명화 속의 숨은 이야기를 알아가는 시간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 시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무료 치매 검진을 실시합니다. 치매 검진은 검진을 희망하는 만 육십 세 이상의 당진 시민 누구나 가능한데요. 신분증 지참하고 가까운 치매 안심센터로 방문하셔서 조기 치매 검사 받아보세요.